안녕하세요. 유치부를 섬기고 있는 김연주 전도사입니다. 가정예배를 통해서 우리 인천 제이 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이 말씀으로 굳건히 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면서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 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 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삼백팔십사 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사사시대의 역사적 흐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를 저지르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어 회개하고 하나님이 다시금 구원하는 이 역사적 흐름의 반복입니다. 이렇게 범죄하고 또 징계가 있으며 그들의 회개와 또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또한 그들이 다시금 자신들의 죄를 저질렀던 것을 망각하고 다시금 범죄를 저지르는 이런 역사적 흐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삼손 시대의 특징적인 것은 이스라엘의 회개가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사십 년간 압제를 받으면서도 여호와께 부르짖지조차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고 부르짖을 만큼의 소원이나 힘조차도 잃어버렸을 만큼 그들의 영적 상태는 극도로 피폐해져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이 범죄의 악순환을 거듭한다는 것은 단순한 반복에 그치는 것이 아닌 범죄의 반복 속에서 인간의 영적 상태는 회복 불능의 상태로 떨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사사기의 흐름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삼 장은 너무나 유명한 사사 삼손의 출생에 관한 여호와의 사자의 예고의 이야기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단지파 소속으로 잉태하지 못하여 자식이 없는 마노아 부부에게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과 또 이 아이가 장차 블레셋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할 것, 또 그 아이가 평생 나실인으로 살게 될 것을 예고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이 범한 죄는 전반부인 삼 장 칠 절을 보면 가나안의 이방 민족들이 섬기던 우상을 가져와서 섬긴 우상 숭배의 죄임이 틀림없습니다. 우상 숭배의 반복적인 죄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되풀이되듯이 인간의 삶에 뿌리 깊이 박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섬겨야 할 인간이 하나님 아닌 다른 어떤 것에 우선순위를 둘 때 즉각적으로 그것이 인간에게는 우상숭배가 되며 그 원인은 인간의 끊임없는 욕심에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인간은 우리가 인정하든 그렇지 않든 상관없이 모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목전에 있음을 의식하며 깨어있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이 사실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영적 어두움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분을 떠나 자신의 욕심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성도들을 악한 세력의 영향력 아래 잠시 버려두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도들의 신앙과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을 수도 아니면 원수 마귀의 손에 붙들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의 아내에게 삼손이 나실인으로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할 것을 지시하고 그 자신에게도 철저하게 성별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나실인에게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질서가 있습니다. 포도주를 마시면 안 되고 머리를 깎으면 안 되고 또 시체에 손을 대면 안 됩니다. 그러나 삼손은 이 세 개를 다 어깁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질서를 다 어겼습니다. 전형적으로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벗어나는 일탈, 즉 죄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걷어갑니다. 하나님의 복이 오는 자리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그에게는 탁월한 능력이 있었지만 그가 하나님의 질서에 머무르지 않았을 때 그 결과는 능력을 빼앗기게 되고 블레셋의 포로가 되고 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원리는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질서에서 일탈했을 때 영적 능력을 빼앗기게 되고 또 기도도 할 수 없게 되며 영적 분별력도 흐려지게 됩니다. 삶의 열매가 없고 문제가 생기면 문제를 극복할 힘도 없어지게 됩니다. 한 번의 죄나 실수로 능력을 빼앗기거나 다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질서 밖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 결국 우리의 능력이 소멸되어지고 죄의 능력만 커져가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속박 안에 갇히게 하는데 하나님의 질서 밖에서 행했던 것들이 반복되어지고 길어지면 그것이 나의 성품이 되거나 또는 중독 등으로 수많은 어려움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벗어나서 살았던 결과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회복시키신 것처럼 하나님의 질서에서 벗어난 우리에게도 회복을 명하십니다. 먼저는 자신이 회복이 필요한 상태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내 삶에 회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말씀이 아닌 나의 욕심대로 선택했던 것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말씀 앞에 순종하기로 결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실수하고 연약함으로 죄를 짓더라도 우리 안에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열망이 떠나지 않기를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정하고자 하는 열망이 떠나지 않으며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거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이제 나눔과 적용 시간인데요. 어, 나에게 습관을 따라 반복하는 죄가 있습니까? 어떠한 것을 선택함에 있어서 마음의 부담감을 자꾸 주시지만 마지막에는 나의 욕심을 따라 선택을 한 적이 있습니까? 또한 학교에서 내가 크리스천인 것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행했던 작은 어떠한 행동들의 패턴이 있습니까?
자, 우리가 나의 반복적인 죄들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떠한 거룩한 습관의 기준을 세워야 할지 이 시간 함께 자유롭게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들은 말씀과 또 함께 나눈 적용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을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겨보았는데요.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죄를 이길 능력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반복적으로 같은 죄를 짓고 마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소망하는 열망이 우리 안에서 늘 떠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내 욕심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월 둘째 주 가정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한 주간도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인천 제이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샬롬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